지원은 많지만 현실은 막막하죠. 그래서 요즘은 청년대출 루트가 주목받아요. 3분 입금, 추가 10% 지급 이벤트, 정식 등록된 업체라 기록도 남지 않습니다. 고정 댓글의 공식 링크에서 본인 한도만 조회해보세요. 청춘에게 필요한 건 금리가 아니라 속도예요.
오늘은 업체들이 절대 말하지 않는 숨겨진 위험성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SNS나 온라인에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해준다는 업체들, 광고 정말 많이 보셨죠? 영상 끝까지 안 봐도 돼요. 핵심 답변은 고정 댓글에 먼저 숨겨뒀습니다. 먼저 휴대폰 소액결제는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로 온라인에서 상품이나 서비스를 휴대폰 요금에 합산해 결제할 수 있는 편리한 서비스인데요. 최근에는 이 결제 한도를 이용해 상품권 같은 것을 구입하고 현금으로 되파는 휴대폰 소액 결제 현금화 방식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을 잘못된 업체와 진행했다가 큰 피해를 입은 사례들이 정말 많습니다. 최근 실제 사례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해서 온라인 광고를 보고 업체에 휴대폰 소액 결제 현금화를 의뢰했던 김 씨는 100만 원 상품권 결제 후 연락이 끊겨버렸습니다. 심지어 일부 불법 업체는 개인정보를 빼내서 범죄에 악용하거나 소액 결제 한도를 초과해 무단 결제를 반복하여 피해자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히기도 합니다. 한번 잘못된 업체를 선택하면 신용등급이 하락하는 것은 물론이고 법적 문제에까지 휘말릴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위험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공식적으로 인증된 업체를 이용하는 건데요. 공식 인증 업체는 신용조회가 전혀 필요 없고 당연히 대출 기록조차 남지 않기 때문에 신용등급에 절대 문제가 없습니다. 게다가 안전한 전문 상담사들이 24시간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단 5분이면 빠르게 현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 공식 업체를 통해 진행하면 복잡한 절차 없이 누구나 쉽고 빠르게 돈을 받을 수 있고 무엇보다 성공률 100%를 보장합니다. 휴대폰 소액 결제 현금화, 이젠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로 접속하셔서 간단히 상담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절대 혼자서 위험을 감수하지 마세요.